자, 이거 시청자 리뷰 영상인데 ladder입니다. Ladder고 이번에는 특이한 노바 소서인데 어떤 노바 소서냐, 매직 아이템을 좀 썼어요. 그래서 매직 아이템, 무기도 매직 아이템 썼고, 그 다음에 갑바도 매직 아이템 썼고, 심지어 방패도 매직 방패를 썼죠. 지금 데미지가 또 노바 소서 치고 이렇게 데미지가 잘 나온 거 처음 봤거든요. 함성을 지르면 한 6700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락각도 사신소서가 85 락각이잖아요. 뭐 물론 무공에 송고라 들어가면 더 깎이긴 하지만, 근데 요것도 75 락각으로 생각보다 락각이 그렇게 낮은 건 아니에요. 제가 방금 풀방을 사냥을 해봤는데 거의 뭐 사신노바 소서랑 비등하게 사냥이 매우 쾌적하게 또 잘 됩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 뭐냐면은 생명이랑 마나가 좀 높아요. 이거 좀 함성을 좀 지르고 보여드릴까? 지금 보신 것처럼 아까 데미지는 6800 정도 나오고 생명력이 1300, 마나는 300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좀 특이한 세팅이 좀 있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보셔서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탯부터 먼저 보면은 현재 캐릭터 레벨은 94고 힘은 조금 주셨는데 110까지 맞췄거든요. 왜 110까지 맞췄냐? 여기 보시면은 방패가 단순성의 보석공 모노크 방패인데 이게 단순성 옵션이 착용 조건 마이너스 30%잖아요. 그래서 110으로 낮춰졌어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110을 맞춘 거고, 민첩은 지금 하나도 안 찍었고, 그 다음에 활력도 하나도 안 찍었어요. 근데 활력이 함성 지르고 1300 정도 나오죠. 나머지는 all 마력입니다. All 마력. 그 다음에 저항력은 어차피 우리가 마력 보호막을 쓰잖아요. 노바 계열은 화염이랑 번개랑 냉기는 일단 다 포기하셨고 독점만 챙겼어요. 그 다음에 고급 통계를 보시면은 마나 재생은 지금 통찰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 170 정도를 챙겼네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시전 속도는 105 패캐를 챙겼고, 매직 아이템을 꼈음에도 불구하고 105면은 나쁘지 않게 잘 챙겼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락각이 75% 이렇게 깎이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을 볼게요. 일단은 무기는 매직 무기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번개기습 플러스 3에다가 시전속도 20 붙고, 그 다음에 부분 스킬로 번개파장 3이 붙은 걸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마나는 뭐 기본적으로 붙는 것 같아요. 매직 아이템을 라주크 주면 1솥 또는 2솥이잖아요. 2솥이 나와가지고 여기다가 락각주를 2개를 박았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적의 번개장 마이너스 10% 더 챙길 수 있고 기술 피해도 10% 더 챙길 수 있다. 이 무기 한손 무기 하나만으로 번개파장 스킬을 총 6스킬을 챙겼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뚜껑은 다뎀을 사용했어요. 다뎀이 뭐 무조건 다 되잖아요. 여기서 모든 기술 플러스 1이랑 그 다음에 시연속도 20% 챙기기 때문에 105 패켓 맞추는데 조금 도움을 줬고, 최종적으로 락각조를 5호조를 박았겠죠. 그래서 5호조를 박아서 적의 번개장 깎기 25%에 기술 피해는 19%까지 이렇게 챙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갑옷은 피갑바를 썼는데 이게 더스크 슈라이드가 가벼운 갑옷이잖아요. 힘재도 좀 낮으면서. 근데 여기는 고래의 보석공이거든요. 그래서 보석공 옵션이 구멍이 4개가 뚫리는 매직 속성이잖아요. 거기다가 고래 옵션이 붙었는데 고래 옵션이 피가 100이 으뜸인데 이것도 랜덤 수치거든요.
100짜리는 제가 처음 봤어요. 그 정도로 희소성이 좀 낮은 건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락각조를 으뜸을 또 4개 박아서 적의 번개장깎기 20%랑 기술 피해를 또 20% 더 챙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패는 단순성의 보석공 해가지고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보석공이 구멍 4개가 나오는 옵션이죠. 단순성 옵션은 착용 조건 마이너스 30%거든요. 좀 힘제한을 좀 낮췄고, 여기다가 구멍 4개에다가 똑같이 락각조를 4개 박아서 최종적으로 번각도 20%랑 기술피해 20%를 더 챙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갑은 마소장갑 그대로 우리가 사신노바 쓰는 것처럼 그대로 사용했고, 벨트도 스웨트 벨트 그대로 사용해가지고 모든 기술이랑 시연속도 20% 이렇게 챙겼고, 신발은 노바기에는 어쩔 수 없잖아요. 독장을 챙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스크래치 부츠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스크래치 부츠가 자동 내구도 회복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에테에다가 쓰셔야 되겠죠. 액세서리는 목걸이는 원소술사 기술 투스킬에 시연속도 20이 붙은 광패 목걸이를 이렇게 사용했어요. 105 패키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 세팅에서는 목걸이가 20패키가 나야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힘이 좀 붙어가지고 스텝 맞추기도 좀 편했죠. 그 다음에 반지는 양쪽은 다 스킬 레벨과 마나톡을 올려주기 위해서 조덜링을 이렇게 두 개 다 쌍조덜링을 끼고 있습니다. 시연속도는 20, 여기서 또 40, 그 다음에 65, 85, 그 다음에 목걸이에서 20에서 최종적으로 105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압으로는 스태프에다가 소집을 만드는데 옵션이 매우 좋죠. 지금 마력보호막 플러스 3에다가 냉기 갑옷도 플러스 3이 붙은 요런 스태프에다가 요것도 지금 4번 만에 664로 떴다고 해요. 참은 번개 기술에 피참을 쫙 이렇게 좀 깔아줬어요. 최대한 데미지를 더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까신 것 같고, 그 다음에 번개가 또 주력이니까 범파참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범파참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은 참은 독장이 좀 떨어지니까 하나만 빼도 지금 저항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항력을 또 채워주기 위해서 생명력에 독장 붙은 거 이렇게 깔아주고 있고, 이제 저항력이 좀 충족이 되니까 저항력 더 챙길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나머지는 생명력 20에 마나가 17이 붙은 피마나참, 이게 피마나참 20에 17이 으뜸이거든요. 생명력 20에 17 붙은 피마나참을 이렇게 쫙 나머지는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햇불하고 애니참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스킬은 냉기 쪽은 지금 하나도 안 찍었어요. 이게 수압 상태에서 아까 스태프가 냉기 갑옷이 지금 플러스 3이 붙었잖아요. 그래서 스킬에서 보시면 하나도 안 찍어도 하나만 찍었는데 일단 14레벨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화염 쪽은 요거는 이제 아이템 때문에 올라간 거고, 온기를 순수 한 10 정도 줬어요. 이거를 왜 줬냐 하면은 일단은 우리가 용병이 무공을 쓰고 있기 때문에 통찰이 없거든요. 사신노바 소소 같은 경우는 용병 통찰로 가잖아요. 그래서 마나 재생량이 좀 높기 때문에 온기는 하나만 줘도 되지만 이 세팅은 용병 무공을 가져가다 보니까 마나 재생이 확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나가 좀 딸린다고 하시니까 온기를 한 10포인트 정도 투자를 하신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이 이제 번개죠. 노바가 주력 데미지니까 번개 파장 일단 만땅 찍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번개 파장의 시너지가 전장의장이니까 전장의장도 만땅으로 찍고, 전체적인 번개 데미지 올려주기 위해서 번개 숙련도 만땅으로 찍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네오를 쓴다고 해요. 그래서 네오도 지금 하나만 찍어준 상태입니다. 노바 계열은 마력보호막을 써야 되잖아요. 스킬이 조금 남으니까. 그래서 마력보호막을 써야 되는데 마력보호막을 쓸 때는 마력보호막의 시너지가 염력이니까 염력부터 먼저 만땅을 찍고 남은 기술은 지금 마력보호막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는데 현재 레벨업을 하면은 어디에 투자할 거냐 하니까 마력보호막에 투자를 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용병을 보면은 용병은 노바계는 이막에 기도용병을 써야 되겠죠. 용병 무기는 에테자스 무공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증데미 325짜리인데 요건 뭐 여담이지만 제가 띄워드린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325짜리 쓰고 있고, 그 다음에 갑옷은 더스크 슈라이드 명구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명구는 변동폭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고정 옵션이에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명구를 사용해 가지고 모든 기술 플러스 2가 여기에 기도 오라의 스킬 레벨을 또 올려주죠. 그 다음에 방어도 좀 있고 힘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저항력 65% 있어가지고 이미 요거 빼도 저항력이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이게 돌파 저항이라 해가지고 이미 초과치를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요것도 도움이 되는 게 내가 저항감소 저주라든지 송고라를 용병이 맞아버리면은 그 저항치만큼 깎여도 어느 정도 저항력을 좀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명굴이 생각보다 그런 면에서 좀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뚜껑은 치료 뚜껑을 사용해가지고 정화오를 통해서 저주를 빨리 지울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요거 일단 소압 상태에서 원스킬발을 받으니까 함성을 지르고, 그 다음에 각종 버프를 키시면 됩니다. 일단 갑옷을 키고, 그 다음에 마력보호막 키고, 네오도 쓴다고 했으니까 네오도 이렇게 키시면 되겠죠. 소압 상태에서 해야 돼요. 소압 상태에서. 1인방은 이미 락각이 엄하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뭐 전자의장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노바만 써도 충분히 애들이 녹아버리죠. 근데 저는 약간 버릇이 돼가지고 전자의장 살짝 쓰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제가 하다 보니까 이거 아이템을 어떻게 <laughs> 확인할지 모르겠지만 참으로 꽉꽉 채워가지고 아마 사냥할 때는 빼겠죠. 꽉꽉 채워가지고 지금 아이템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
거의 1인방은 노멀방 같아요. 노멀방. 자, 디아는 일단 전자의자 살짝 써줘야 되겠죠? 자, 금방 잡죠? 아, 메시아머. 메시아머는 에테로 나면 득템입니다. 짠. 아, 에테 아니죠. 볼 필요도 없겠다. 야, 폭풍 추종자 녹이는 거 보니까 풀방 싹 가능인데요? 아닌가? 전자의자는 좀 쓰면서 가야 되겠죠? 오, 이 정도면 괜찮은데? 물약 하나 먹어줘야겠다. 자, 잘 되죠? 자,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은. 데미지가 6700입니다. 6700. 번개 파령 데미지가. 오케이. 여기서 함성 한번 또 질러주고. 자, 잘 잡죠? 자, 디아를 얼마나 빨리 잡는지 봅시다. 요거 있다. 오케이. Thank you. 딜 잘 들어가네. 풀방에서도. 짠. 오케이. 풀방 사냥 끝. 자, 감사합니다. 매출이 사서대 활스키 3 붙은 거 실내 재료 맞아요. 실내 재료.